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 드래그 털고 말리고 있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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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저 묵었던 여기 어, 이제 떠나려고 합니다. 또 다른 마을로 갈 건데요. 배 타고 갈 거예요. 이 동네의 유일한 숍이래요. 어, 모자 판다. 나 모자 사야지. 아, 이렇게 돼 있는구나. 아, 빨간색 귀여운 것 같다. 한 오 불, 오, 오 달러 정도. 또 폭풍 구매를 해갖고요. 십육 달러, 오 달러 정도. 두 개 해서 한 이만 몇천 원. 느낌 내봤습니다. 지속 가능한 여행을 위해 디스카운트 안 했어요. 시원하게 질렀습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happy day. Good. 바이바이. 여기는 나베타이추?
Nhà bè Thái Cửu.
나베타이구. 아, 차 타고 그것도 한 시간 정도 왔어요. 어, 자다 깨가지고. 아, 선착장인데요. 여기로 내려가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호아빈 호수인데요. 호에서 제일 큰 호수라고 합니다. 어, 깊이.
베트남 어린이 같아.
초딩, 초딩. 맞죠, 맞죠.
딱 이런 거 남친들이 뭐야 이것도?
응. 뭐야? 맛있네. 이야. 바비아라는 마을인데요. 배로 들어와야 되는 마을이고요. 어제는 약간 논밭 강원도 어디 시골 마을 같았는데 여기는 좀 뭔가 좀 다른 느낌. 오늘 묵을 홈스테이 집이래요. 오, lake view. 우와, 아 좋다. 어, 좋다. 지 가정식. 와, 맛있는 거 진짜 맛있겠다. 그리고 수박이 너무 귀여워요.
섬이나 마을에 들어왔을 때 짐을 내려두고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이 섬이나 마을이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 해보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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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유.
무엉족이라는 또 소수민족이 살고 계시는데요. 이백 명 정도 되게 조금 살고 계신데요. 대나무랑 고기 잡아서 이게 주된 수익 활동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유럽인들이 많이 오신대요. 대단하다. 배 타고 들어온 거 봤죠? 이런 거 어떻게 찾아서 오시는지 잘 모르겠네 진짜. 베트남 친구 집에, 친구 엄마 집에 놀러 온 그런 기분 있잖아요. 그런 기분이에요. 카약인가 카누인가 카약인가 그걸 타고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끼리 또래끼리 자 화이팅!
카약 전문가거든요. 간다!
화이팅!
올라 올라. 어디로 가요 근데?
어디로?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아유.
어떡해요, 이거. 진짜 다 베렸어요. 아, 봉인해제. 아, 너무 이것도 쫄리고 힘드네요, 여러분. 이 노질한다고 풍경 볼 겨를도 없었어요. 공동이 다 베려서 그냥 샤워 먼저 해버리려고 하는데요. 샤워실은 이렇게 밖에 있네요. 웜 샤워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세면도가 안 두고 왔네요. 이렇게 다시 올라와서 너무나 귀찮은 거. 저 샤워하고 만나요. 안녕. 머리 감으니까 뜨거운 물이 찬물로 바뀌더라고요. 머리 감을 그 시간으로 온몸을 씻어야 돼요. 어, 추워. 우와. 모닥불. 얘가 집 나갔다가 이 주 만에 돌아왔대요. 그래서 지금 반가워서 이러는 거래요. 싸우는 게 아니라 노는 거. 한숨 자고 나왔어요. 이제 밥 먹을 시간인데. 아, 좋네. 아, 별 보인다. 마을에서 재배? 재배 수확한 건데요. 요것도 닭을 직접 잡으셨대요. 그리고 요것도 요 앞에 호수 고기고요. 요것도 뒷마당에서 채취한 거. 맛있는 거. 늦잠 소스인데요. 여러분 많이 먹어봤을 건데요. 이거 찍으면 모든 게 맛있어집니다. 음, healthy food. 음, 맛있다. 빠세. 어, 또 있다, 또 있다. 왕건이. 반팔 입고 남방 입고 맨투맨 입고 경량 팬츠 입고 이거 입고. 이불 두 개면 괜찮을 것 같아.
이걸로 마음의 위안을 얻고 있죠.
아, 괜찮다.
뭐지?
안녕하세요. 어, 네, 슬래파. 네! 네. <laughs> 아침에 씻을 때는 여기 해무라고 하나, 그 물 한 개 이렇게 막 싹 깔려 있었는데 대박 멋있었는데 아쉽네. 어. 오늘의 룩, 별 차이 없는 룩. 아침에 호수 보며 뜨거운 차 한 잔. 화장실 가는데 개들이 새벽에도 막 따라와요.
어, 걔를 막 따라다.
응. 잠을 안 자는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이거? 무슨 일 있어?
아니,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약간 먹어본 맛인데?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한숨 자고 낚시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뭔가 양식장 같은 곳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집주인 사장님이 직접 안내를 해주시고요. <laughs> 어, 여러분 이렇게 해갖고요. 아, 오, 저게 움직이는구나. 이걸 돌리면 저게 움직이는데. 어, 이거, 어, 무거운데?
<laughs> 뭐, 화이팅! 땡겨요!
오!
아, 오! 잘, 높이, 화이팅!
어떻게 어떻게. 우와! 오, 야, 오, 힘 좋아. 왜 올라왔지, 네? <laughs> 이상의 포즈는 어려워요.
봐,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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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come, come. 오, 마음의 안식 찾아.
마음의 안식처, 어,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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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오늘 아침에 걸어놨는데 물고기가 없대요. 물고기 없어.
A lot of baby fish.
<laughs> A lot of baby fish. 하나, 둘, 셋. 어, 어부 체험 끝. 저희 빈손으로 돌아가는데요. 괜찮습니다. 어머, 잡았어.
Chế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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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ết à.
이거를 한번 잡아서 다시 놨다가 다시 잡으면 애가 죽는데요. 그물에 스킨 이게 벗겨져가지고 그래갖고 잡으면 어쩔 수 없이
Then, are you going to
Okay.
먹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어, 제가 잡은 건 아닌데요. Heavy heavy 맛있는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나와요.
얘 이름은 쿠쿠. 쿠쿠 가자.
오! 오!
어, 쿠쿠.
오!
오늘 맛있게 조리하는 모습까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모르니까 반응하잖아. 제가 방금 잡은 쿠쿠인데요. 손질을 해주셨고요. 이제 요리해서 점심으로 먹을 거예요.
어, 잘하는 느낌인데? 약간?
어? 어?
어?
어? 못하는 느낌인데요? 야외 테이블을 꾸려주셨어요. 무엉족의 아주 전통적인 방법으로 쿠쿠를 요리해 볼 거고요. bamboo로 이용해서 요리를 해볼 거라고 하십니다. 칠리랑 쓴 채소랑 레몬글라스랑 뭐 진저 이런 거랑 소금 이런 걸 넣고 쪼물쪼물하고 해갖고 이제 bamboo에 넣고 하면 됩니다. Salt 넣고요.
<laughs> Too little. <laughs> Need need more.
소리도 아 소, 소, 소심해가지고 칠리 세 개 넣고요. <laughs> 이제 쪼물쪼물 해갖고요. 대나무 잎에 넣으면 특별한 맛이 난대요. 이거는 물로도 먹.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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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온다.
다음 사람, 다음 사람.
On the top, yeah, inside on the top of the fish.
뭐 삼, 사십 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가 또 이렇게 폭풍 구매를 해가지고 집에서 또 안 쓰겠지? 저는 요거랑 머리띠랑 이 조그만 가방이랑 해서 십일만 동 줬어요. 십일만 동. 쿨거래 했습니다. 쿨거래. 주인 사장님 친척집. 미니멀리스트지만 maximalist가 되어서 귀국한다는 거. 저희가 잡은 쿠쿠가 요리가 다 됐어요. 맛있는 거. 쿠쿠 시식쇼. 재료 수확하고 요리하고 먹고 자고 요리하고 먹고 자고. 아, 이런 단순한 생활 너무 좋네요. 그렇지 않습니까?
음, 어때요?
음.
향긋한 삶은 생선 맛이에요. 라임글래스를 넣어서 그 민물고기 특유의 물냄새가 많이 안 나네요. 방 뺍니다. 안녕. 아무 생각 없이. 맨날 생각 없긴 하지만. Thank you. 하트 하트. 갑니다. 하노이로 다시 갈 거고요. 간다. 가기 싫다 갑자기. 여기서 배로 두 시간 갔다가 차로 다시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하노이라고 합니다. 한 시간 반 동안 또 꿀잠을 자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다시 첫날에 묵었던 호텔. 소수민족들 사는 마을에 다녀왔잖아요. 아마 그것을 몰랐던 분들 일 편 봐주시면 제가 왜 갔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 관광객이 그렇게 많이 찾는 곳은 아니지만 진짜 현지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현지 경제 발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 베트남뿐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가면 좋을 것 같다. 저 너무 즐거웠어요. 너무 즐거웠다. 그럼 여러분, 음, 안녕. 월요일, 화요일 행복한 날, 수요일, 목요일 행복한 날, 금요일, 토요일 온다.